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어느 날 갑자기 낯선 번호로 전화가 와서
고객님, 계좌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지금 바로 인증 번호를 알려주셔야 합니다.
라는 다급한 말을 듣는 순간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이거 안 하면 큰일 나는 거 아닌가?
하고 덜컥 불안해지는 상황 말이죠. 아마 중년분들께서 한 번쯤 경험해 보셨거나 주변에서 들어보셨을 겁니다. 처음에는 정말 긴박해 보이고 조금만 협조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사실 이런 전화를 받았을 때 우리가 주의해야 할 치명적인 함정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일회용 비밀번호에 관한 이야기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요즘 기사나 뉴스를 보면 하루가 멀다 하고 전화를 통한 금융 사기가 터져 나옵니다. 특히 중년분들이 이 피해를 크게 입고 있다는 소식도 심심치 않게 들리죠. 일단 전화를 받으면 상대가 무척 친절하고 마치
내가 지금 당장 도와드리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라는 태도를 보이기도 합니다.
어르신, 지금 계좌 해킹 의심 거래가 감지되어서 긴급하게 본인 확인이 필요합니다. 일 분 후에 문자로 인증번호가 갈 텐데요. 그 번호만 불러주시면 바로 조치해드리겠습니다.
라는 식으로요.
이 말을 들으면 내 돈이 털리는데 빨리 해결해야지.
하는 마음이 앞서죠. 문제는 우리가 이때 툭 하고 인증 번호를 알려주는 순간 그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계좌에 접근이 가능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회용 비밀번호라는 것은 말 그대로 한 번 쓰고 재사용이 불가능한 비밀번호로 주로 은행이나 카드회사, 각종 온라인 서비스에서 본인 확인이나 중요한 금융 거래를 할 때 추가로 요구하는 육 자리 숫자입니다. 요즘은 스마트폰 문자를 통해 오거나 별도로 발급받은 일회용 비밀번호에서 확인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이 일회용 비밀번호가 사실상 마지막 보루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아무리 내 계좌 비밀번호를 알고 있어도 일회용 비밀번호가 없으면 실제 돈을 빼가거나 대출을 받거나 하는 게 거의 불가능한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 사기꾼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서 이 일회용 비밀번호를 손에 넣어야만 비로소 내 돈에 손을 댈 수 있는 겁니다. 실제로 이런 사기 수법에 당하신 분들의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은행 직원을 사칭해서 전화를 걸어
어르신, 지금 계좌가 해킹당했습니다. 바로 조치하지 않으면 예금이 다 털립니다. 곧 인증 번호가 발송될 텐데 그 번호만 알려주시면 저희가 곧바로 안전 계좌로 옮겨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경우가 대표적이죠. 어느 칠십 대 어르신이 바로 그 말을 듣고 의심도 없이 인증 번호를 불러줬는데 알고 보니 돈이 안전 계좌로 옮겨진 게 아니라 사기꾼들의 계좌로 이체되어 버린 겁니다. 그분 입장에서 평생 모은 돈이 하루아침에 사라진 걸 보니 얼마나 황당하고 억울하셨겠어요. 그렇다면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일회용 비밀번호를 알려주고 마는 걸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상대가 사용하는 심리적인 압박과 급박한 상황 연출 때문이에요. 보통 사기꾼들은
지금 당장 인증 번호를 알려주지 않으면 예금이 사라집니다. 전기 요금 미납으로 곧 전기가 끊깁니다.
라는 식으로 사람을 다급하게 만듭니다. 특히 그럴싸한 신분을 사칭해 은행 직원, 공공기관 직원인 척하기 때문에 잠깐의 방심을 유도하기가 아주 쉽습니다. 심지어
이건 단순 확인 절차니 걱정하지 마시라.
라는 말까지 곁들이면서 상대를 안심시키죠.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할 건 절대로 은행이나 카드회사, 정부기관에서
일회용 비밀번호나 인증번호를 지금 말해주세요.
라고 직접 요구하는 경우는 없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그런 일이 필요하면 원칙적으로 지점 방문을 하거나 모바일 앱이나 인터넷 뱅킹에 접속해서 본인이 직접 입력하는 절차를 밟도록 하는 것이지 결코 전화를 통해
번호만 불러주세요.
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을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어떤 전화가 오든 일회용 비밀번호를 알려주는 요구가 나오면 그 순간부터 백 퍼센트 사기라고 보셔야 해요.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주민등록번호나 비밀번호 역시 유출되면 문제가 되지만 그것만으로 최근 금융 시스템에서 직접 돈을 빼가기 쉽지 않다는 겁니다. 대부분 일회용 비밀번호나 추가 인증 수단을 사용하기 때문에 주민등록번호나 비밀번호를 알아도 일회용 비밀번호 없이 계좌 접근이 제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주민등록번호나 비밀번호를 함부로 알려도 된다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이 정보들도 다른 여러 형태로 악용될 수 있거든요. 다만 오늘 강조하는 건 인증번호가 내 계좌를 최종적으로 지키는 열쇠라는 점이에요. 이걸 누군가 내어준다는 건 내 집 현관 비밀번호는 지키면서도 대문 열쇠를 통째로 넘겨주는 거나 마찬가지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런 사기는 왜 끊이지 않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심리적 약점을 파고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조금이라도 긴장을 놓고 있거나 잘 모르는 분야라고 느낄 때 우린 전문가인 척하는 사람의 말에 쉽게 넘어갑니다. 게다가 나이가 들면서 디지털 환경이 빨리 바뀌는 걸 따라가기 쉽지 않잖아요. 칠십 대 어르신들은 예전엔 굳이 스마트폰 없이도 생활하셨는데 요즘은 은행 업무까지 스마트폰 앱으로 해야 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이런 변화에 적응하려다 보면 자연스럽게 헷갈리거나 모르는 일이 생기기 마련이죠. 그리고 바로 이 틈을 사기꾼들이 노리는 겁니다.
어르신, 이 부분 잘 모르시죠? 제가 도와드릴 테니 믿고 인증번호만 불러주세요.
라는 말 한마디에 술술 빠져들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게다가 최근엔 심스와핑이라는 새로운 수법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조금 더 교묘한 방식인데 사기꾼이 내 개인정보를 모아서 통신사에 내 번호를 재발급해달라고 요청하는 겁니다. 통신사 직원이 충분히 확인하지 않고 번호를 재발급해주면 이제 내 전화번호가 사기꾼 휴대폰에 연결되죠. 그러면 내 휴대폰으로 오는 일회용 비밀번호나 인증문자는 이제 모든 것이 사기꾼의 휴대폰으로 보내버리는 겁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계좌에서 돈이 빠져나가고 모든 인증이 사기꾼의 휴대폰을 통해 이루어지는 거죠. 특히 예전에 주민등록번호나 이름, 전화번호 같은 걸 여러 사이트에 마구 입력해 두셨다면 이런 개인정보를 쉽게 빼돌릴 수 있으니 더 위험합니다. 자, 이쯤에서 한번 요약해 볼까요? 첫째, 일회용 비밀번호나 인증번호는 절대 아무에게도 알려주면 안 된다. 둘째, 은행이나 공공기관, 카드 회사에서는 결코 전화로 인증번호를 요구하지 않는다. 셋째, 급박하고 위급한 상황을 강조하며 일회용 비밀번호를 요구하는 건 백 퍼센트 사기다. 넷째, 주민등록번호나 비밀번호가 유출되더라도 요즘은 추가 인증 절차가 많기 때문에 실제로 돈을 빼가려면 일회용 비밀번호 같은 최종 열쇠가 필요하다. 결론적으로 일회용 비밀번호가 유출되면 그 즉시 내 재산이 위험에 처한다는 사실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잠깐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소크라테스가 한 말을 떠올려 봅시다.
가장 큰 무지는 내가 모른다는 사실조차 모르는 것이다.
사실 우리의 작은 방심이 큰 사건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리는 이 정보가 중요해요. 내가 무얼 모르는지 인식하기만 해도 이미 절반은 예방이 되거든요.
아, 일회용 비밀번호를 알려주면 안 되는구나. 은행이 전화를 통해 인증 번호를 요구하는 일은 없구나.
이런 걸 정확히 알고 있으면 앞으로 사기꾼이 어떤 말을 하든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첫째, 일회용 비밀번호나 인증번호는 어떤 이유로도 타인에게 알려주면 안 됩니다. 둘째, 모르는 번호, 긴급을 강조하는 전화나 문자가 오면 일단 의심하고 전화를 끊으세요. 셋째, 수상한 앱 설치 요구나 가족을 사칭한 금전 요청도 무조건 직접 통화를 통해 확인해야 합니다. 넷째, 이미 알려줬다면 재빨리 은행이나 경찰에 신고하고 계좌 동결 등의 조치를 취하세요. 이 네 가지만 기억해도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구십 퍼센트 이상 지킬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내용을 들으시면서
아, 우리 어머니와 아버지는 스마트폰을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는데 혹시 당하면 어쩌지?
하는 걱정이 드신다면 반드시 이 영상을 가족들과 공유해 주세요. 특히 부모님께
만약에 전화로 일회용 비밀번호나 인증번호를 묻는 사람이 있으면 무조건 끊어야 한다.
라는 걸 꼭 알려드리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긴박한 상황에서 당황하지 않도록 스스로 습관처럼 인증번호 요구는 백 퍼센트 사기라는 걸 명심해 주세요. 예를 들어 모르는 번호는 절대 안 받거나 가족이 돈을 요구해도 반드시 직접 전화를 걸어서 확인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서로의 경험과 방법을 나누면서 우리 모두 안전한 금융생활을 할 수 있길 바랍니다. 혹시라도 불안하거나 의심되는 점이 있다면 혼자 불안해하지 마시고 즉시 가까운 은행이나 경찰서, 금융감독원의 상담을 받아보세요. 이 작은 행동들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평생 재산을 지켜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겁니다. 지금까지 지혜 일 번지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